우리 그 <laughs> 우리 이선균 씨는 차가운 매력, 인텔리 섹시의 모습을 제가 봤는데 어떻게 인정하십니까? 더티 섹시.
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어, 마음에 듭니까?
네.
인텔리 섹시 마음에 드세요?
홍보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안 나오나?
마이크를 끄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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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처럼 별로 인텔리하지 않습니다.
아, 굉장히 인텔리해 보세요. 저, 저 보, 보세요, 저 사진 좀.
저는 굉장히 더티하고요.
<laughs> 네.
<laughs> 처절한, 예, 살아남기 위해서 열심히 했죠.
아, 그건 저희가 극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에 대해서 좀 더 듣고 싶어요. 이선균 씨 캐릭터.
저는 북한에서 뭐 최고 교육을 받, 받은 엘리트 의사 직업이고, 어, 굉장히 강단 있고 직업 윤리관이 되게 철두철미한 그런 인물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 목숨을 되게 중요시하고, 어, 처음에는 적대관계로 둘이 만났지만 나중에 공생관계로 이어지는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역, 영화가 에이앱의 선택에 대한 영화 같아요. 어떤 결정과. 근데 그거에 영향을 주는 키 같은 인물인 것 같습니다. 예.
뗄래야 뺄 수 없는 관계네요, 진짜.
네.
예. 에이합에 대해서도 소개 좀 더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군인이었어요. 장교 출신에 어, 어떤 사고를 당해서 어, 좀 불명, 불명예스럽게 한국에서 제대를 하고 어, 쫓겨나다시피 한국을 떠나서 이제 미국에 자리를 잡게 되죠. 어, 물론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예, 정상적인 것이 아니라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미국에서 생활을 하다가 자기의 전공을 살려 이렇게 민간 군사기업에 들어가게 되죠. 어, 물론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미국에서 살기 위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거는 시민권, 영주권을 따기 위해 이제 열심히 일을 하죠. 그러다가 어느 날 이 벙커 안에 미션을 받-, 받아서, 어, 이제 이 일들을, 이, 이러한 일들을 맞이하게 된 거죠. 과거에 상처가 굉장히 많은 인물인 것 같아요. 물론 어떤 영화에서든 뭐 살아가면서 다 사람들은 상처가 다 있잖아요. 근데 군대에서 그러한 사고를 겪으면서 어떤 트라우마 비슷하게 이제 갖게 되죠.
음.
이제 그러면서 영화 내내 그 자신과의 그 이 벙커 안에서, 어, 생존하기 위해서, 어, 탈출을 시도하는 것, 또 이 인물이 지난 과거 트라우마에서 성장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 히스토리를 가진 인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에이합에 대해서 더 이제 몰입하고 집중할 수 있게 아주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정우 씨가 PMC 블랙 리저드 팀의 캡틴이에요. 그래서 팀을, 팀을 이렇게 구성하고 계시는데 어떻습니까? 팀워크가 상당했던 걸로 알고 있고 또 해외 배우분들도 어마어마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일단 극중 설정은, 어, 열두 명의 이 팀, 팀원들이 전부 다 거의 대부분 그 그게 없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다 불법 체류자들이에요. 거의. 있는 친구도 있지만 한 명 정도만 있고 나머지는 굉장히 자기가 살아가는 생존이 걸린 인물들이죠.
그야말로 생존.
이제 그것이 이 팀을 아주 단단하게 결속시키는 부분이었고, 어, 실제로 이제 감독님께서 제작진에서 배우들을 한 명 한 명 이제 오디션을 보고 미팅을 하고 캐스팅이 될 때마다, 될 때마다 굉장히 흥미로웠었어요. 네. 아, 같이 만나게 만나서 연기를 하는구나, 같이 작업을 하는구나.
어,
그래서 굉장히 흥분된 기분이었고, 촬영 내내 너무나 멋진 프로 배우분들이셔서 뭐 역시나 뭐 미국 배우들이라고 다를 게 없이 너무나 즐겁게 잘 촬영했던 것 같아요.
함께. 예.